예, 머니라인입니다. 제가 계속 이 캔들이 계단식으로 계속 떨어지고 쌍고점 찍고 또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고 박스를 그리고 올림을 줬다가 내려꽂았어요. 근데 제가 계속 저는 롱 대응을 했단 말이에요. 그 이유는 이렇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려서 아실 테고, 어제 마이너스 한 17% 손실이 났어요. 예, 제가 만약에 일어나 있었으면은 그래도 손실이 났을 것 같아요. 제가 하도 지루해 갖고 걸어놓고 잤는데, 어제 제가 이 라인에서 들어갔어요. 334 라인에서 진입을 했고 내려올 때 물타기를 합니다. 제가 여기서 물타기를 하고 다시 또 올렸다가 내려올 때 또 불타기를 해요. <laughs> 제가 어제 안 하던 짓을 좀 여러 번 했는데 물량을 좀 많이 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를 찍고 반등을 할 걸로 기대를 했단 말이에요. 반등을 할 걸로 기대를 했는데 과연 얘들이 이 박스를 들어올까? 이 박스를 안에 들어올까? 그러니까 안 들어올 걸로 저는 믿고 있었어요. 왜냐면은 이제 이유는 똑같은 거예요. 저는 이제 이 시점이 최저점이라고 판단을 이제 했고, 요 박스를 뚫고 올라갈 때, 이게 찐저점이라 판단을 했고, 그래서 여기가 고점이 아닐 것이다, 조금 더 갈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고점을 갱신을 하고 눌림을 주고 힘을 조금 모아서 10만을 도전하지 않을까, 그런 시나리오를 그렸었는데, 지금 그냥 완벽하게 지금 잘못 판단을 했죠. 이 캔들을 보면은. 그래서 타점은 나쁜 타점은 아니에요. 최적의 타점이 될 수 있는 자리예요. 만약에 롱을 보고 있다 그러면 이 라인이, 이 구간이 변곡이 될 수 있다고요. 최저점이 돼서 이렇게 될 수 있는 엄청난 변곡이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타점인데, 저만 이 라인을 보는 게 아니라 누구나 다 매력적인 라인으로 보고 있을 테죠. 근데 과감하게 그런 상상은 꿈도 꾸지 마 하고 이렇게 내려 꽂았어요. 그래서 지금은 큰 박스 안으로 들어왔잖아요. 그죠? 캔들들이 이 큰 박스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. 이제 지금부터. 이때도 엄청 힘들었었잖아요. 한 일주일 전에.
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지금 하락인데 어떻게 매매를 하느냐. 자, 숏을 충분히 볼 수 있죠. 그죠? 계속 숏장이었고 지금 3일째. 그리고 저처럼 롱을 보시는 분은 제가 뭐 한 2시간이나 3시간 좀 일찍 컴퓨터를 켰으면, 일어나서 켰으면은 아마 저는 요 자리에서 무조건 들어갔을 것 같아요. 요 자리에서. 그리고 만약에 얘들이 캔들이 밀려서 내려온다. 그러면 이 큰 박스 하단인 요 92,884 라인에서 저는 이제 롱 대응을 할 거예요. 1차는 요 라인, 2차는 요 라인에서 이제 대응을 할 거고, 그죠? 충분히 여기 근거가 있는 자리가 되죠. 시간 조정 자리, 여기 아주 매력적인 자리, 여기도. 자, 그리고 안 내려온다. 안 내려오고 그냥 간다. 그러면 롱 대응할 자리가 애매해요. 그래서 만약에 얘들이 안 내려오고 그냥 올라간다. 그러면 우리 박스 기법 있죠. 박스를 안에서 힘을 모으고 올라간다 하면은 여기서 뚫고 안착하면은, 그때 저는 이제 롱 대응을 할 거예요. 이 안에서는 매매를 지금 안 할 겁니다. 이게 언제 더 쏟아질 수도 있고, 보시면 이거예요. 자, 저희가 이제 박스를 그려놨었잖아요. 이전에. 이 박스가 큰 박스가 있고 그 다음 박스가 있었어요. 그죠? 그 다음 박스가 있고, 그리고 뭐 요렇게 또 박스가 있어요. 요 박스를 뭐 요렇게 그릴 수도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 박스의 힘, 이 박스의 힘, 이 박스의 힘이 합쳐져서 분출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박스 힘으로 봤을 때는 아직 분출이 다 끝난 게 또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 이 정도의 힘이면 더 많이 쏟아져야 되는데 뭐 지금 쏟아 내려온 건 요거밖에 안 된다고요. 그래서 밑으로도 더 쏟아질 가능성이 있고 하니 지금 상태에서는 롱 대응하기가 좀 애매하다. 차라리 돌파하고 나서 롱 대응을 하든가 아니면 더 눌림을 줬을 때, 더 쌀 때, 요때 롱 대응을 하는 게 저는 맞는 것 같고, 숏 대응을 숏을 보고 있다 나는. 그러면 숏 자리가 지금 이 박스 상단에서도 숏이 충분히 가능하죠. 그죠? 자, 크게 보면은 자, 요렇게 봐도 되죠. 요렇게. 그죠? 요렇게 봐도 충분히 여기서 숏 대응이 가능하다고요. 요 라인에서. 의미 있는 라인이잖아요. 요 라인이. 그리고 요렇게 박스로 봐도 박스 상단에서 숏 대응이 가능하다. 그죠? 그래서 요런 허공에서는 하면 안 되고 올림을 줄 때 숏 대응. 그죠? 요 자리가 상당히 좀 매력적인, 또 숏으로는 매력적인 자리고, 숏자리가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. 근데 저는 뭐 성향상 제가 숏을 치기 싫어갖고 안 쳤을 뿐이고, 제가 만약에 양쪽 다 발라먹을 정도의 엄청난 실력을 갖고 있다, 그리고 성향이 좀 그렇다 그러면 우리 기법상의 숏자리 많죠. 여기서도 충분히 찾을 수 있죠. 그죠? 자, 올림 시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서 숏대응이 가능하다고요. 그죠? 요런 자리 숏대응 가능한 자리고, 여기도 다 숏자리예요. 이게 지금 보시면은 계단식으로 계속 내려가잖아요. 계단식으로. 그죠? 계단식으로. 자, 그러면은 추세, 저희가 이제 추세 라인을 긋는데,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도 요런 데가 다 숏 타점이라고요. 그죠? 숏 타점이고, 그리고 박스를 봐도 저희가 이제 박스를 그려도 예를 들어서 요 정도의 박스 라인을 그려도 숏 타점인 거죠. 그죠? 여기가. 그리고 요렇게 또 박스를 그릴 수 있죠. 요 시점에. 자, 요렇게 해도 박스 지지받고 저항받고 지지받고 저항받고, 그럼 여기가 또 숏 타점인 거잖아요. 그죠? 그리고 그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도 요렇게 박스를 그릴 수가 있죠. 여기서 작지만 이것도 박스고, 작아야 힘이 더 세다 그랬어요. 제가 요 박스가 큰 거보다 작은 게 힘이 더 세요. 여기서 엄청나게 힘싸움을 한 거라고요. 힘싸움이 강하니까 이 가격폭이 높지가 않고 낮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뚫고 내려가니 또 여기서는 이제 올림을 안 줬어요. 그죠? 여기서 올림을 줬으면 여기가 쇼타점이 될 건데 올림을 안 줬고 요 라인이 쇼타점이 되는 거죠. 박스 상단. 그리고 여기가 지지받던 또 라인이고 95575가 있어요. 95575가 이 시간 조정 자리인데, 이 전에 스샷 보시면은 아마 이 라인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이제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 허리 라인이 있잖아요. 제가 이렇게 S라고 그려놨는데 이 허리 라인이 여기를 뚫었잖아요. 장대로 뚫고 올림을 주면 여기도 쇼 타점인 거예요. 타점이 우리가 30분 봉으로 보는데도 타점이 찾으면 많아요. 다만 각자의 이제 성향에 따라 이제 진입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지 타점은 엄청나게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성향상 또 전체적인 그림상 뭔가 좀 제가 퍼포먼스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 갖고 진짜 크게 한번 한 300% 이상의 어떤 수익을 내는 걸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어 갖고 계속 그런 타점을 찾고 있는데, 일단 저는 롱이에요. 계속. 기다렸다가 여기 오면 한번 진입을 할 거고 여기 오면 한번 진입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정답이 아니고, 여러분도 각자 이제 보는 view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이 차트는 살아서 움직이잖아요. 계속. 그죠? 정답은 없어요. 정답은 지나고 나야 정답을 알 수가 있어요. 우리가 현 시점에서는 모른다고요. 어느 누구도. 세력들이 정답이지 우리는 정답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걸 각자의 성향에 맞게, 아, 나는 숏으로 대응하고 싶어. 그럼 숏으로 대응하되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가장 비쌀 때 대응을 하라는 얘기예요. 가장 비쌀 때. 그러니까 난 롱으로 진입할 거야. 그럼 이런 데서 롱으로 진입하지 말고 가장 쌀 때, 그죠? 가장 쌀 때 저는 진입을 했잖아요. 결과적으로는 뚫고 내려왔지만. 그리고 지금도 기다렸다가 가장 쌀 때 진입을 할 거라고요. 그래서 이 안에는 매매하기가 상당히 힘드니까 중요 라인이 있고 근거가 있는 자리에서만 진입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입니다.